최근 트로트계에 강렬한 파문을 일으킨 주인공, 바로 아이 가수 김다현의 소식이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아직 어린 소녀임에도 일본 음악 차트에 당당히 입성했다는 깜짝 소식이 전해지면서 업계는 물론이고 대중들까지 술렁이고 있죠. 특히 국내외를 아우르며 음악적 성취를 이루어내기란 결코 쉽지 않은 일인데 거기에 김다현이 걸어온 길을 떠올리면 더욱 대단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최근 칭찬고래라는 노래로 일본의 인기 음악 차트 32위에 진입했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국내 트로트 선배 가수 20여 명이 꽃다발과 선물을 보내며 축하 러브콜을 보냈다는 후문도 있지요. 어린 후배의 국제적 쾌거를 진심으로 축하하고 응원한다는 분위기가 최근 트로트 씬을 더욱 따뜻하게 감싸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깜짝 기록은 여러모로 기적에 가깝다는 평이 많습니다. 대부분 해외 음원 시장이라 하면 언어와 문화적 장벽, 또 이미 자리를 잡은 현지 가수들과 경쟁해야 하는 등 여러 요인이 작용하기 마련이니까요. 더구나 트로트 장르는 일본 대중에게 익숙하지 않은 스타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곡이 빛을 발할 수 있었던 건 김다현 특유의 노래 해석과 독특한 감성이 고스란히 전달되었기 때문이라는 게 업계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입니다. 특히 현지 관계자들은 더린 나이에서 뿜어져 나오는 감정 표현이 굉장히 신선하고 곡 전체에 깃든 동양적 색채가 오히려 이질감보다 호기심을 자극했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일본이라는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았다는 사실은 자연스럽게 국내 팬들과 선배 가수들의 축하 물결로 이어졌습니다. 이미 트로트 세계에서 활약해온 베테랑 선배들 중 한 사람은 이 어려운 무대를 단숨에 뚫고 간 후배가 너무 자랑스럽다. 조만간 열릴 한해 가왕전 무대에서 또 어떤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크다라는 메시지를 전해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한해 가왕전은 트로트 가수들에게 꿈의 무대로 꼽히는 자리라 김다현이 이 기회를 통해 한층 더 비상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제기됩니다. 사실 김다현이 이런 업적을 남길 수 있기까지는 결코 짧지 않은 여정과 노력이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누구나 더린 나이의 가수라 하면 귀엽다는 이미지부터 떠올리기 쉽지만 그런 간단한 호감만으로는 장기적으로 대중의 마음을 잡아끌기 어렵습니다. 김다현 역시 가창 실력과 무대 매너 모두에서 선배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 숱한 연습과 경험을 쌓아왔다고 하지요. 무명 시절엔 크고 작은 무대를 가리지 않고 뛰어다니며 노래로 감동을 줄 수 있다면 나이는 상관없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갈고 닦았다 합니다. 그 결과 지금은 세대를 넘나드는 팬층을 거느린 당찬 가수로 떠올랐고 국내뿐 아니라 일본에서도 결실을 본 셈입니다. 여기에 힘을 더해주는 건 바로 국내 트로트 업계와 팬들의 열성적인 응원입니다.
유독 트로트 씬은 선후배 간의 정이 깊기로 유명한데 김다현이 해외 차트 진입이라는 커다란 성과를 올렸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여러 선배 가수들이 앞다퉈 축하 인사를 건넨 것도 그런 맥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디 어리고 부드러운 재능이 꺾이지 않고 더 넓은 무대를 꿈꾸길 바란다는 격려에서부터 앞으로 나올 신곡도 기대된다는 응원까지 다양한 메시지가 쏟아졌다고 하죠. 이러한 든든한 지지 덕분인지 김다현 측 관계자는 다현이가 큰 힘을 얻었다. 다시금 많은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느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김다현의 성장이 단순히 개인 영광에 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트로트가 정말로 해외에서 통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을 품었던 사람들이 그의 성공 사례를 보며 희망을 갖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국내에서 막을 올린 트로트 열풍이 국제 무대에서도 열기를 이어갈 수 있다면 그것이 곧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전성기를 열어줄 단초가 될 수 있으니까요. 전문가들은 김다현의 일본 차트 진입이 그저 운이 좋아서 된 것이 아니다. 오랜 기간 쌓아온 트로트 노하우와 그 장르를 어떻게 현대적으로 해석하느냐가 핵심인데 이 부분을 어린 가수가 잘 이행했다는 점이 놀랍다고 입을 모읍니다. 더욱 흥미로운 건 그녀가 칭찬고래로 이룬 성적을 발판 삼아 앞으로 다른 노래나 프로젝트도 다양하게 시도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김다현은 한 인터뷰에서 아직 저한테는 배워야 할 게 무궁무진하다. 좋은 곡이 있다면 장르를 가리지 않고 제 스타일로 소화해 보고 싶다고 말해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그리고 한해 가왕전에서 선배님들께 부끄럽지 않은 무대를 만들고 싶다. 언젠간 정말 큰 무대에서 트로트를 외국인 관객들에게도 들려주고 싶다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아직 어린 나이지만 그 말에서 느껴지는 패기는 상당하죠. 결국 김다현이 일본 차트를 두드리고 그곳에서 주목받게 된 이번 사건은 한국 트로트가 국내용 장르라는 편견을 깨부수는 통쾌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물론 김다현 혼자만의 힘으로 이뤄낸 결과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녀가 보여준 열정과 무대 위에서 터뜨리는 그 에너지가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을 겁니다. 한편으로는 국내와 해외, 선후배를 막론하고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그녀에게 보내는 축하가 있어 이 스토리가 더욱 따뜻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의 기세로 보면 한해 가왕전 무대에서 김다현이 또 어떤 전율을 선사할지 궁금해하는 이들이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어 보이는데요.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클 수 있다는 말이 있지만 이미 그녀는 여러 차례 팬들의 예상을 훌쩍 뛰어넘는 실력을 보여왔습니다. 게다가 응원해주는 이들이 많아질수록 스스로 더 높은 목표를 세우고 노력하는 스타일이라고 하니 이번에도 제대로 된 한방을 터뜨릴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이렇듯 김다현이 아직도 어린 나이라는 사실은 도리어 더욱 놀랍게 느껴집니다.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그녀는 한 언론 인터뷰에서 제 노래를 듣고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나중에는 제 공연을 보러 외국인 팬들도 오시고 다 같이 트로트 장단에 맞춰 신나게 즐기는 무대를 만들고 싶어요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순수한 바람 같지만 지금의 걸음걸이와 성과를 보면 결코 불가능해 보이지 않는 청사진입니다. 한편 일부 음원 관계자들은 김다현을 시작으로 다른 젊은 트로트 가수들도 해외 진출을 더욱 적극적으로 모색할 것이라고 내다봅니다. 이미 한국 시장에서 트로트가 확고한 입지를 구축했고 K-팝이라는 전 세계적 흐름에 살짝 편승하거나 혹은 그 이면에서 색다른 장르로 어필할 여지가 충분하다는 분석이죠. 그렇게 된다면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음악 형식도 새로운 세대와 세계 무대가 요구하는 감각을 입어 더욱 폭넓게 확산될 수 있을 겁니다. 결국 김다현의 이번 성과가 가지는 의미는 단순히 어린 가수가 해외에서 순위권에 올랐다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이것은 나이와 국경을 뛰어넘어 진심으로 부르는 노래는 언제든 통할 수 있다는 한편의 드라마이자 한국 트로트계가 앞으로 펼쳐낼 다채로운 가능성의 서막인 셈이니까요. 물론 국제 무대에 서기 위해선 더욱 체계적이고 끈질긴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이미 그녀가 보여준 열정과 재능을 생각하면 절로 기대가 부푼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김다현 자신도 이번 일을 계기로 더욱 책임감이 생겼다. 나이가 어리니까 잘 몰라서 이룬 성과라는 말보다 제대로 준비하고 노력해서 얻은 결과라는 이야기를 듣고 싶다. 트로트가 더 큰 무대에서 사랑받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굳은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 말처럼 그녀는 분명 배움을 멈추지 않고 무대를 더욱 탄탄히 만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많은 팬들은 한일 가왕전에서 김다현이 선보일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고 그 뒤에 또 다른 도전들도 궁금해합니다. 이미 꽃다발과 격려의 말을 건넨 수많은 선배 가수들도 그녀를 보는 눈빛이 남다르다지요. 지켜보는 모두의 마음속에는 어떻게 이 어리고 작은 체구에서 그렇게 파워풀한 소리가 나올까 하는 경이로움과 동시에 이번에는 또 어떤 감동을 선사할까 하는 호기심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기대되는 건 김다현이 앞으로 보여줄 트로트 세계화의 결과입니다. 과연 이 소녀가 계속 성장하여 해외 팬들에게까지 트로트를 즐기는 문화를 퍼뜨릴 수 있을까? 그 도전이 성공한다면 지금껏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한류 현상이 열릴 수도 있겠습니다. 김다현은 자신의 노래 한 곡 한 곡을 통해 이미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가능성의 판도를 넓혀가고 있으니까요.
결국 그녀가 걸어가는 길은 한 소녀의 무대 도전기가 아니라 트로트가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선배들의 지지, 팬들의 사랑, 그리고 본인이 품은 열정과 실력이 합쳐져 지금 이 순간에도 김다현은 신기록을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중입니다. 칭찬고래로 일본 차트를 무대로 삼았듯 다음엔 또 어디에서 어떤 곡으로 세계를 놀라게 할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바야흐로 트로트의 세대 교체가 시작되는 이 시점에서 김다현은 단순히 어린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국제 무대에 당당히 서고 업계 선배들의 아낌없는 축하와 응원을 받으며 나이는 문제가 안 된다는 것을 다시금 증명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한 가왕전 무대부터 앞으로의 모든 도전이 그녀의 가치를 더욱 빛나게 해줄 터, 우리는 김다현의 다음 행보가 열어갈 새로운 역사를 함께 응원하며 지켜볼 따름입니다.